지금 톱밥을 끓이고 있는데요. 올겨울에도 느타리 버섯을 비롯해서 여러가지 버섯들을 좀 기르기 위해서 톱밥을 좀 샀거든요. 이건 참나무 톱밥인데 한 포대에 7,000원 주고 샀어요. 사고 지금 톱밥을 끓이는 이유는 톱밥을 소독하기 위해서 끓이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 종균을 이렇게 머시타운에서 한 박스를 샀어요. 사고 칡버섯을 기르기 위해서 종균을 섞고, 이 종균이 보통 인터넷에서 사면 요 한 병에 한 3,000원에서 싸게 사면 한 1,500원까지도 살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걸 계속 살려고 하니까 좀 그래서 이렇게 직접 종균을 만들려고 이렇게 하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톱밥을 끓여서 식힌 다음에 이 종균을 한 5분의 1 정도만 넣고 섞어서 병에 놔두면 발효를 시키면 이제 또 이렇게 종균이 다시 이렇게 되살아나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벌써 이렇게 칡버섯을 좀 많이 좀 길러놨어요. 이게 다 칡버섯이고요. 이건 오늘 이렇게 작업한 거고요. 이건 한 며칠 전에 이렇게 작업한 거거든요. 한번 보세요. 작업한 지 이게 한 3, 4일 정도 됐는데 벌써 이렇게 종균이 많이 먹었죠. 이렇게 보면. 그래서 올해도 버섯이 좀 많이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. 하여튼 겨울에 텃밭을 다 하고 난 다음에, 겨울에 사실 텃밭 하시는 분들은 할 게 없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버섯을 한번 길러보면 겨울에도 아주 이렇게 재미있게.